제가 주말인 경우에는 10km 정도를 달리기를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. 한 주를 마무리 짓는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약간 길게 달리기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저에게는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뭔가 한 주가 끝나면 사실 정리도 해야 되고 다음 주에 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고민도 하게 되고 이번 주는 어떻게 살아왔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가 피드백도 해보게 되고 다음 주에 고쳐야 될 부분은 없을까 조용하게 이렇게 달리면서 혼자의 생각을 정리하는 것도 이 달리기의 순기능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역시 땀도 좀 흘려주고 몸을 같이 써야 잘 돌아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에게 있어 달리기는 어찌 보면 단순히 육체를 강화한다 하는 취지의 훈련보다는 달리기를 통해서 스스로와 대화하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갖는다는 마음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